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마을길을 따라 들어오고요. 여기 비닐하우스부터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약 삼십여 평 돼 보이는 비닐하우스인데요. 안쪽에 나무를 많이 쌓아놨는데 아마도 아궁이 불 때는 데가 있어서 나무를 모아놓은 것 같아요. 비닐하우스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옆쪽으로 고추를 심어놨는데 여기 땅이 넓은데도 땅을 허투루 쓰지 않았네요. 자, 여기는 마당으로 들어가는 곳이 되겠고요. 잡석을 깔아서 차는 넉넉하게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정원의 모습이고요. 여기 바위에 다육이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마당 가장자리로도 나무들을 이렇게 심어놨고요. 자, 대문이 참 근사한데요. 그 옆으로 이렇게 장작을 많이 해놨습니다. 주인분 아주 부지런한 분 같아요. 여기가 아궁이 불 때는 방 뒤쪽인데요. 문과 여기 굴뚝 너무나 정겹습니다. 어렸을 때 시골집에 온 듯한 그런 정겨운 느낌이 드는 집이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밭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어, 각종 채소들을 심어 놨고요. 대지가 약 백오십육 평이고 계획관리지역 전이 구백구십칠 평인데 거의 천 평 정도 되는 넓은 밭인데 여기는 작물을 심으려고 이렇게 밭을 골라놓은 것 같고요. 여기 어상천면은 수박과 마늘이 아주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마을 앞쪽에 마늘 연구소가 있을 정도로 어, 유명한 곳인가 봐요. 수박을 엄청 많이 심어놨는데요. 이런 광경은 처음이라 너무나 신기하네요. 시골 냄새가 물씬 풍기는 어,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는데요. 먼저 옆쪽으로 또 다용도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큰 공간인데요.
여기 수도가도 있는데 밭에서 일하고 씻고 그리고 또 농작물도 여기서 씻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보는 시골 대문인데 아, 대문을 잘 살렸어요. 이리 오너라 하고 들어와서 자, 서까래가 있는, 어, 처마인데요. 자, 여기 하얀색 칠을 해서 지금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마늘 곳곳에 걸어놨는데 여기는 천구백이십 년에 지어진 일제시대 건물입니다. 어, 여기는 광으로 쓰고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에 감자 같은 농작물을 놓아놓으면 변하지도 않고 또 쥐들도 안 들어가서 좋다는, 어, 여기 주인장 말씀입니다. 아주 널찍한 공간이 되겠고요. 이 주택은 아궁이 찜질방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흙을 다 발라놔서 정말 건강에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참 들고요. 여기 솥도 걸어놨습니다. 너무 정겨운 모습이네요. 자, 여기에 불 떼고 겨울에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집 앞쪽으로 있는 목조 건물이 되겠는데요. 일제시대 때 지어진 집이라고 합니다. 조금 우리나라 주택과는 조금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어, 음식도 해 먹었네요. 특이한 모습이 있는데요. 여기 아궁이 불을 지피는 곳이 있습니다. 솥도 걸어놨고요. 여기가 뭐 하는 곳인가 물어봤는데요. 예전에 여기에서 누에를 키웠다고 합니다. 이렇게 칸은 조그만한데 칸칸이 세 칸이 있습니다. 참 신기한데 저기에 강아지 집을 해줘도 좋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네요. 현관 입구에 파고라 씌워놨고요. 자, 집 앞쪽으로도 이렇게 창을 만들어서 베란다를 만들어놔서, 어, 활용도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정말 보면 서까래까지 보이는, 어, 오래된 건물인데, 어, 이렇게 담장까지 있으니까, 어, 너무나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장독대도 있고요. 집 지은 지는 참 오래됐지만 계속해서 수리를 해서 사용한 집이 되겠고요. 특히나 일제시대에 지은 건물을 이제까지 보존하고 있다는 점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현관문이 튼튼해 보이는데요. 사 년 전에 리모델링을 싹 한번 했다고 합니다. 여기 신발장 놓여 있고요. 아궁이에서 들어오는 문이 되겠고요. 자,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부분과 들어가서 바로 왼쪽으로 아궁이 찜질방이 있습니다. 자, 정말 정겹네요. 여기 쌀인문이 있고요. 자, 서까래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여기서 겨울에 아, 또 궂은 날에 불 떼고 있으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아요. 여기 냄새도 지금 나무 냄새가 나서 너무 건강한 느낌이 나는 방이 되겠네요.
자, 여기는 거실이 되겠는데요. 거실도 상당히 넓고 밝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문도 이 집과 참 잘 어울리는 문 같습니다. 큰 장롱이 놓여 있고요. 밖으로 어, 여기 텃밭이 보이는데요. 너무나 정겹습니다. 이중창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서 어, 바로 이사와서 살아도 되는 그런 어, 깔끔한 집이 되겠습니다. 천장 높이도 적당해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깔끔한 천장의 모습이고요. 거실장에 소파를 놓았는데 어, 소파는 다른 데로 옮겨도 될 것 같아요. 화장실과 나란히 있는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상당히 밝고요. 밖으로 마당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자, 욕실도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깔끔하네요. 환기창까지 있는 적당한 크기의 욕실이 되겠고요. 바로 옆쪽으로 분리된 주방이 있습니다. 분리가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이 집은 이십 평보다는 훨씬 큰 것 같아요. 여기 수납장 넉넉하고요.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서 물도 좋고요. 역시 텃밭이 보입니다. 이모저모 생활하기 편리하게 리모델링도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있습니다. 아주 넓어요. 냉장고와 세탁기까지 있어도 공간이 아주 여유로운 넓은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집이 좀 오래돼서 걱정을 좀 했는데요. 리모델링을 아주 잘 해놨고요. 구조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숨겨진 여유 공간이 있어서 재미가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